예루살렘 감리교회 하상웅 장로입니다. 오늘은 고대 이스라엘 한 여인의 험난했던 여정을 담은 감동적인 이야기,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때는 사사시대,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베들레헴에 살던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 말론과 기룐과 함께 풍족한 삶을 찾아 모압으로 이주합니다. 그곳에서 나오미의 아들들은 모압 여인 룻과 오르바와 결혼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맙니다. 절망에 빠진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갈 결심을 합니다. 그녀는 며느리들에게 작별을 고하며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권합니다. 하지만 룻은 시어머니를 향한 굳건한 사랑과 헌신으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돌아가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히겠나이다 라고 말하며 나오미를 따르기로 결심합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은 가난한 삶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룻은 이삭을 줍기 위해 밭으로 나가고 그곳에서 나오미의 친족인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보아스는 룻의 헌신적인 모습에 감동하여 그녀를 따뜻하게 대하고 마침내 룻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룻은 보아스와의 결혼을 통해 풍요로운 삶을 되찾고 아들 오벳을 낳습니다. 오벳은 이새의 아버지이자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룻의 이야기는 이방 여인으로서 이스라엘의 족보에 이름을 올린 그녀의 숭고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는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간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귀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는 오늘날 시가집 시자가 싫어 시금치도 안 먹는 세상 속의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